등대. 우와, 하늘 진짜. 저쪽이 세부시티 쪽. 아, 필리핀 세부의 하늘은 오늘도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세부대지 여기서 보니까.
뭐야 이건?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 아, 저 고기. 육고기.
예. 아.
거나. 가자. 너는, <laughs> 너. 아, 육고기 고기.
이 고기를 보니까 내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 여기 필리핀은 이제 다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정육점이 이렇게 오픈형 정육점이잖아요.
에이. 서민용.
서민형이 오픈형 정육점인데 이걸 보니까 생각이 나서 필리핀 여행 왔을 때 음식 조심해야 될 부분.
피해야 할 음식 또는 조심해야 될 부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늘의 주제는, 알겠습니다.
뭐 오늘의 주제라기보다는 그냥 이 나의 이 번뜩이는 재치와 이런 걸로 지금 어두절미하고, 거두절미하고 <laughs>
<laughs> 거두절미 아니야? 어두절미가 아니고.
거두절미하고 나 왜 이러나, 왜 이러지 오늘? 그래서 예전에 이제 대만에서 생활할 때 이제 대만은 야시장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거든요. 그때 이제 바베큐, 꼬치 바베큐를 많이 사 먹었었는데 여기 와서 그걸 보니까 이틀이 뭐다 하고 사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뭔가 이제 자주 다니다 보니까 신경 써서 보니까 이 꼬치 바베큐 재료를 준비를 해서 냉장고가 아닌 이상한 바켓스에서 그냥 꺼내다가 그걸 구워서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시절엔 잘 이해를 못했지만 이제 지금은 왜 그런지 알죠. 필리핀 사람들 서민층에 냉장고가 없는 집이 많아요. 그럴 정도기 때문에 길거리 음식에 바베큐를 판매하는 데는 당연히 냉장고를 장사하는 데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 고기를 살 때부터 오픈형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서 집에서 양념을 하고 밖에서 바베큐 숯불에 구워서 팔 때까지 이 고기는 냉장고로 들어가지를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 더운데 이제 밖에다가 진열을 해놓고 이제 숯불에 구우면 숯불 향 때문에 이 고기가 신선한지 아닌지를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특히 안에 이제 향료나 이런 걸로 맛을 강하게 양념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왔을 때 첫째 주의해야 되고 피해야 되고 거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은 길거리 바베큐 꼬치입니다. 냉장고에 고기가 저장되지 않는다는 거. 한국에서는 고기가 손님한테 나가기 전에는 냉장이든 냉동이든 어떤 형태로든 보관이 되잖아요. 신선하게. 그 마인드로 당연히 여기 사람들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 얘기죠. 그래서 바베큐 꼬치 같은 걸 드시고 싶을 때는 식당, 그러니까 필리핀식 현지식 식당에 꼬치를 파는 메뉴가 있으면 그때 그 바베큐 맛을 맛보시는 게 위생상 좋다는 그런 뜻이고요. 이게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생각나는 게 하나가 또 있어요. <laughs> 망고 쉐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 이 동남아 와서 망고 저렴하겠다. 하루에 두 잔도 좋고 세 잔도 좋고 있는 대로 마시면 얼마나 좋아요. 여행 다니다가 투어 다니다가 갈증나면 생수 사 먹는 것보다 나는 망고 한 잔을 더 들이키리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은 비싸더라도 망고 쉐이크를 좀 매장이 깨끗한 데에서, 아니면은 리조트처럼 망고 쉐이크 값이 이제 많이 비싸더라도 그런 데에서 즐기시길 바랍니다. 비싸더라도 한국보단 싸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전에서 제가 얘기한 바베큐하고 조금 비슷하긴 한데 냉동실이나 냉장실을 구비해 놓고 얼음을 저장하는 게 아니고 얼음을 사다가 아이스박스 안에 넣어놓고 손님들이 와서 살 때 그 안에 아이스박스를 열어서 그 안에 있는 얼음을 퍼서 그걸로 담아서 갈아서 같이 나가요. 그래서 망고 쉐이크 뿐만이 아니라 갈증나서 밖에서 음료를 드시고 싶을 때는 될 수 있으면 냉장고나 냉동시설이 돼 있는 그런 정도의 시설에서 음식점 아니면 음료를 판매하는 곳에서 사셔야 위생적인 음료수를 드실 수가 있어요. 밖에 덥고 이렇다고 돌아다니시다가 뭐 쇼핑몰이라든가 아니면은 길에서 예쁘게 음료수 부스를 만들어 놓고 저렴하게 뭐 40페소, 70페소, 50페소 이렇게 해서 파니까 이야 싸다, 여기가 최고다 하고 드셨다가는 여행 오셔서 배탈로 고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리핀 오셔서 피해야 할 음식, 두 번째는 이제 길거리에 매대에서 판매하는 음료, 얼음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국의 이제 프라이드 치킨이죠. 얼마나 유행이에요. <laughs> 전 세계적으로 한국 프라이드 치킨이 이제 K 문화를 통해서 유명해지고 있는데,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치킨을 이렇게 통구이로 돌리는 거 많이 보실 거예요, 길에서.
뱅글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그거를 많이 보시게 되죠. 그거는 이제 조금, 그거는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조금 주의를 하시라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길하고 칸막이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찾길에 있는 매연이나 이런 것이 이 닭을 몇 시간을 돌리거든요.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일단은 위생상 좋지가 않고, 두 번째는 이제 계속 팔리다 보면은, 그리고 또 빨리빨리 굽다 보면 밖이 타서 이거를 돌리다가 중간에 그냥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겉에서 봤을 땐 분명히 충분히 익었는데 안에서 보면은, 저희가 이거를 여러 번 경험하고 지금 세부 오고 나서 세 번을 시도를 해서 먹었는데, 첫 번째는 맛있게 먹었는데 두 번은 그 안에서 다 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안에가 다 안 익었다는 뜻이죠. 안에 속이 그냥 이렇게 좀 질겨서. 그래서 이제 내부 안쪽으로는 잘 안 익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닭을 사서 드시고 싶을 때는 좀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고요. 될 수 있으면은 저렴한 길거리 음식보다는 좀 이렇게 식당이나 이런 데서 좀 이제 구워서 나오는 좀 믿을 만한 곳에서 판매하는 그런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새우는 확실히 여기가 좀 더 저렴해요. 1kg에 340페소. 우리 아가씨들이 그냥 식구들이 다 나와서 하는 게 봐도 보여요. 얼굴이 너무 닮았네. 자, 우리는 건이한테 갑시다.
완전 무장했어?
여기 아랍 공주님.
아, 나만 운동화 신었구나. 나도 슬리퍼 신고 나올걸.
근데 이거 어차피 못 딴 거 맨발로 가야지.
하.
이해?
All lahat? And then? 저기에 두 명. 파란 거에 두 명. 자기랑 건이랑 저기 앉으면 되겠다. <laughs> 참나, 생선 사러 왔다가 이게 지금 뭔 난리야. <laughs>
자기야, 자기한테 아주 중요한 임무야.
어? 뭐?
여기를
어.
모알보알처럼 찍어봐. <laughs> 어?
아. 아, 자.
아니,
이게 정말로 수영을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저기에서 얼마 못 견디겠어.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한 1시간 놀면 가자 이럴 것 같아.
저기서는 지금 음식 싸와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놀다가 마시다가 놀다 마시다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저거를 빌리면 음식 먹고 노래 부르고 낮잠 자고 수영하고 또 먹고 이렇게 해야 한국말로 하는 그 뽕을 뽑는다?
먼저 뽑는다.
아, 본전 뽑는다.
뽕을 뽑아, 뽕을.
<laughs> 아, 나 요즘 이렇게 말이 거칠어지고 있죠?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눈이 작은 아란 왕자님. 자, 이제 우리는 어시장 쪽으로 데려다 가겠습니다.
Not turn around. I turn around now.
Turn around, 오케이, turn around.
이건 쥐치같이 생겼다, 쥐치. 이거.
쥐치가, 아, 그러네.
이거 쥐치.
Mayor na mayor.
쥐치처럼 생겼잖아.
자기 쥐치 본 적 있어?
없지.
그 쥐포 만드는 그 되게 못생겼대.
<laughs> 없지. 본 적은 없지. Thank you. Masarap?
Oh, masarap.
Masarap?
Kahit mahirap, masarap.
아.
Mahirap. 좀 힘들지만 맛있대. <laughs> 아.
어이구, 어이구.
참, 이제. <laughs>
We're cold?
콜.
자기는 늙어서 나한테 잘해야 돼.
뭘?
알았어?
어?
I want first, Oma.
내가 지금 내 피부를 포기하고 지금 저기를 갔다 왔구만.
I want cold.
어, 알았어.
I want the cold.
자기 피부를 뭐, 나는. <laughs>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t's enough.
아, 건씨?
Don't sit.
빨리 앉으세요.
Yeah.
야.
아이고. 자기가 시원하다 그러니까 먼저 해달라고 그냥 다리를 더?
빨리 해달래? Cold?
Yeah, but I like it.
You like it?
I like cold.
You like cold.
And also I want this to drink it. That what cold water.
You wanna also drink? <laughs>
아, cold water. 오케이. 필리핀 왔다가 얼떨결에 필리핀에 20년 살게 된, 얼떨결에 <laughs> 아니지, 새우 사러 왔다가 얼떨결에 보트 타고 로컬 관광을 즐기고 온 <laughs> 세부맘입니다.
배 타고.
아, 오늘도 제가 또 막 그냥 열심히 수다를 떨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좋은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와 나눈 정보 도움이 되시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항상 미소 잊지 마세요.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
코르도바인데, 바보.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